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리 뭐야? 수영이었지? 그애솔캐.
딜 해줘야 돼.
오, 수영이. 수영이 아리 잘하는데?
아니 형님 그럼 뭐 못할까요?
와, 제대로 깔았고요.
수영이는 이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 와, 이파리게 감사합니다. 아니 이걸 해달라고 쓰신 거 아니에요? 자, 일단 레전드로 가볼게요. 님들 격투맨 구마유시 구마유시예요? 님들 격투맨 구마유시 구마유심? 상대는 누구죠? 다 누군지 모르겠네. 형님들? 제 말이 들리세요? 님들? 아, 파랑 형님!
영혼은 내가 가는 길을 따르지.
8월에도 화이팅 하라고 파랑 형님이 와르가르 와르가르 깨르가르 와르가르 감사합니다. 아니 봉풀줄아 이거 데미지가 안 다는데요? 어차피 견제해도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CS 먹는데 집중을 할게요. 아 잠깐만.
안녕, 띄어쓰기 영혼들.
잣됐다 이거. 아 너무 아프다.
꼭꼭 숨어라. 찾았다.
잠깐만요. 넘버다님 그게 무슨 멘트죠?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아, 같은 젠지끼리 한다고?
내가 없이 영혼들이 모두 길을 잃고
말 잘하시네. AKSKDJ23님 채금 하나 드릴게요. 한우 오마카세랑 삼각김밥 드리고 치네.
뒤척거리는 영혼은 길을 잃게 될 거야.
제가 삼각김밥입니까? 예? 제가 삼각김밥이냐고요. 하, 오늘 억가가 많네. 아니 저러면 왜 이래비야 이 양반? 뭐 경치, 내 경치를 나눠줄게.
삶으로 가득 차 있어.
쿼드 그렇게 잘한 것 같잖아요. 1000점이? 1000점 아닌데요. 그래서 시봉새야. 저 욕 나오게 하지 마세요. 저 900 몇 점인데 제 점수를 모르겠네요. 이거 먹고 집 갔다 와야지. 자, 렌즈로 바꿔서 와드 지워버릴게요. 이 괘씸한 자식.
영혼도
텔 타서 저거 지워버리고 점화로 바꿔버릴게요. 완벽하죠 설계? 얍.
같이 달릴까?
비에고, 아 이래도 좋아 보여 여러분들? 이래도 좋아 보입니까?
아리 뭐야? 수영이었지? 그애솔캐.
별거 아니니까 여러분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그만 포기하래도.
자, 역시 삼각김밥 채금 드릴게요. 한우 오마카세거든요.
영혼이 부른다.
이렇게 미니언을 잘 먹어주셔야 돼요. 초비식으로.
자, 뗐다 이거. 게임 세스코. 저거는 회생 불가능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밀어주면서.
나에 대해 하는
저는 잘하고 있죠. 압살. 너무 빨리 밀어주지 않아요. 저는 비에고가 편하게 해줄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들. 저는 Q는 무빙을 피해줄 겁니다. 근데 왼쪽에서 탈리아 제가 와드를 박아놨기 때문에 올 수 없겠죠. 상대 미니언 못 먹게 견제 때려줍니다. 이러면은 약간 빼주면서 근데 여기로 갈 수 있다고 핑 한번 찍어주고.
있어야.
까비요. 이거는 못 맞출만도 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자르반이 왔기 때문에 일단 한번 촉촉. 탈리아 오죠? 도망가요.
필멸자라면 선택해야 해.
탈리아 루덴의 폭풍 떴어요. 도망가야 됩니다.
따라오거나 따라오지 않.
카르마까지 보여준 모습. 일단 여기 한번 모습을 숨겨줍니다. 들켰죠? 아무런 상관없어요. 탈리아가 지나갈 거예요 이제. 자, 비상.
영혼들은 빈말 없이 날 따르는 편이야. 난 술래잡기가 좋은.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마라.
얘들아, 우리 잣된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결과가 좋았죠? 딱 매혹 딱 맞춰주면서 쉽죠? 게임.
지나면 별거 아닐 거야.
나 알아서 할게 좀. 아, 잠깐만, 이거 혼자 먹는다고? 어? 어?
깨져! 수영아! 안 깰 거야? 모르겠다.
형님? 이거 맞습니까 형님? 아, 아니 내 타워인데.
영혼 세계는 이참에 기분 전환 좀 해볼까?
자, 타워 딱 먹으면 돼요. 타워 딱 먹어주면 됩니다. 가서 여러분들 가서 먹겠습니다.
필멸자들은 죽음을 힘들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호형이 딜을 봐준 이유는 타워를 먹으라고 딜을 봐준 거예요. 이럴 때는 빨리 타워 쳐줘야 됩니다. 눈치있게. 그리고 top으로 뛰어줍니다. 아, 이거 잡았네요. 안 갈게요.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시야의 마스터, 시야를 이용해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안 들켰죠? 자, hi. 뺄게요. 이건 아니야. 자, 왕호형 띄워줍니다. 이거. 까비요. 아님 말고예요. 게임 캐리 중이죠? 계속 아랫 무빙 해줍니다. bottom 편하도록. 저는 bottom을 편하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계속 mid 선push 해줘야 됩니다.
아니, 찰나에 불과해.
mid 선push 밀리면 안 돼요. 자, 바이의 동선에 맞춰야 돼요.
재밌단 말이야.
바이의 동선에. 여기서 몰래 잠입 시도.
안 갈게, 안 갈게. 왜 가면 안 되죠? 자, 저는 다시 미드 클리어로 갈게요.
내 자신을 만나면
게임 끝났죠? 상대 bottom 투자했는데 구마유시 쭉 빼면 게임 끝나요. 저는 미드 치면 돼요. 너무 쉬워요, 게임.
어쭈!
여유가 넘친다. 팀이 무리하기 때문에 저도 무리할게요.
필멸자들. 배우는 건 느려도 쫓아오는 건 빠르다니까.
이런 페이크 무빙 이런 거 주시면은 정신 꼼짝 못 차리기 때문에. 조냐 벤시 템트리를 아니다, 딜이 좀 다, 바이자르반이 팀이 쩔해서 딜템 가야겠다.
영혼들은
초시계까지 레전드 판단. 서포 자르반 선조냐죠. 핑퐁이 중요한 챔프기 때문에. 라인이 지금 2차까지 밀었기 때문에 라인이 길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라인 밀러 갈게요. 그리고 팀 바로 도와주러 오겠죠?
지금 별거 없어.
야, 탈리야 박아!
라스리안 온디.
야, 그건 아니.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마라.
잘 가라.
라스리안 온디.
무거운 짐을 지기에 영혼은 너무 가볍지.
딜 해줘야 돼. 볼 수 있는 이득은 다 봐줍니다.
계속 같이 있어줄게.
일단 미드로 뛰면서 간 좀 봐야겠다.
필멸자들은 죽음이 꾸준히 자기들을 쫓는다고 생각하지.
야, 칼리궁 없다.
사실 죽음이 노리는 건 그게 아닌데.
아, 이거 너무 괘씸하다. 아니, 너무 괘씸한데?
술래잡기 시작!
아니, 이거는 너무 괘씸하잖아.
사 엘레사 집중하세요.
럭콩님 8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너무 괘씸하. 아, 8개월 감사합니다.
어, 수영이 아리 잘하는데?
Q 한 번만 쓰자. 어?
아니 이거 아 왕호형이 잘한다 해서 잘한다 해가지고 아 아니 왜 칭찬을 하는 거야. 나 칭찬하면 안 되는데 난 알아서. 하하. 왕호형 제 이름 아세요?
수영이 송수영이잖아. 아니야?
채플샷. 아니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이 개새끼들 다 죽여. 놀래라.
흔들리지 마라.
야 잘해야 돼 얘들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훈이 느낌 나죠?
잘하는데 수영이 아리?
자, 피넛 신조한 쿼드아리 지훈이 느낌 난다고 멘트 받았습니다. 자, 편집자님 보고 계세요? 썸네일 나왔어요.
평화가
유차로 존나게 뛰기 존나게 뛰기 존나게 뛰기.
집중하세요.
<laughs> 잠깐만, 나 죽은 거냐?
모두 잊어버리기만 하면 돼.
그래 딱 몰락턴에 딱 이거 써주고 어? 뒤로. 그래서 제가 시간을 끄면 바로 backdoor 갑니다. 바로 backdoor 들어가요. 자, backdoor 들어가요. 제가 시간 끌었기 때문에. 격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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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잘하긴 합니다. 이거 반박 불가죠? 이 캐리는. 아, 안되겠다. 이거 왕호형 방송 가서 이것 좀 볼게요. 안되겠다. 그럼 개섹시했어 진짜로. 안되겠다 이거.
없죠. 뭐 동아형 바쁘다는데.
자, 도망할게요. 젠지에서 고3은 어쩔 수 없죠.
아니 이 사람들 그냥 게임 던지려고 오는 것 같은데? 뭐라고요? 라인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자, 쿼드 등장. 자, 쿼드가
지진 않겠지?
뭐 반응 더 없나?
<laughs> <laughs> 인정.
잠깐만, 이거 억지 인정 같은데? 잠깐만. <laughs>
잘하는데 수영이 아리?
아니 형님 그럼 뭐 못할까요?